안녕하십니까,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도군 풍각면에 있는 이렇게 토지가 매물로 접수되어서 이렇게 현장에 촬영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 풍각 소재지 안에 위치한 곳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왕복 이 차로 도로변에 있어서 어, 접근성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자, 이곳은 총 세 필지로 이루어졌고, 한 필지는 지목이 되고 나머지 두 필지는 답입니다. 자, 이곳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는 곳입니다. 자, 먼저 대지가 천오백이십 제곱미터 사백오십구 점 팔 평. 자, 그리고 답이 사백이십삼 제곱미터 백이십칠 점 구 평. 그리고 나머지 답 한, 한 필지가 칠백이십사 제곱미터 이백십구 평입니다. 그래서 세 필지 합이 이천육백육십칠 제곱미터 팔백육 점 칠, 그러니까 약 팔백칠 평에 해당되는 토지입니다. 뭐 도심지역에 있는 토지치고는 팔백칠 평이면 굉장히 큰 토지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저 건물은 예전에 이렇게 어, 공장으로 사용했던 그런 건축물입니다. 지금 여기 이곳은 옛날 어, 이십 번 국도, 국도가 지나가는 그런 위치였고, 지금은 국도가 어, 새롭게 신설되는 바람에 앞에 지금 도로는 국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어, 청도 풍각 농공단지가 가까이 있어서 어, 주택이 원룸이나 이런 숙식을 할 수 있는 주택이 좀 부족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 어, 토지는 뭐 주택을 건축하시든지 아니면은 원룸이나 빌라, 빌라를 이렇게 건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건축물 뒤쪽으로 경계 지점까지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골에는 한참 농번기이기 때문에 뭐 일손이 지금 부족하고 농기계들이 이렇게 요란하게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저기도 지금 멀리 이렇게 농기계가 논을 지금 갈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요, 이곳이 지금 경계 끝자락입니다. 청도군 풍각면 어, 소재지 내에 위치한 그런 토지고 총 세 필지로 이루어졌으며 어, 세 필지 합이 이천육백육십칠 제곱미터 약 팔백칠 평입니다. 주위에는 보시다시피 어, 빌라나 원룸 이런 것이 지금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곳도 역시나 어, 빌라나 원룸 아니면 단독주택을 이렇게 건축하시면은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풍각 농공단지하고도 가깝게 위치하고 대구 팔조령에서 넘어오시면은 어, 대구하고도 가까운 곳입니다. 그리고 청도 풍각과 이렇게 창녕을 잇는 터널이 이렇게, 제가 이름은 정확하게 지금 갑자기 기억이 나지 않지만은 경남 창녕이나 아니면 대구 화원 쪽 이쪽에서의 접근성은 더 좋아지는 곳입니다. 오늘 청도군 풍각면에 있는 토지를 이렇게 소개해 드렸고, 오늘 소개해드린 토지의 매매 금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백구십만 원이며 십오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백구십만 원이며 십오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